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국토교통부 사업을 직접 체험하고 여러분께 생생하게 리얼 후기를 전해드리는 초롱입니다. 아, 추워! 자율주행차가 과연 안전할까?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가볼 곳은 자율주행차 테스트장입니다. 제가 서 있는 이곳이 자율주행차 테스트장 케이시티입니다. 엄청 엄청 넓죠? 십일만 평의 큰 규모를 자랑하는 케이시티에는 자동차 부품 기술뿐만 아니라 통신, 센서, 에이아이, 빅데이터 등의 기술을 가진 업체가 기술 개발을 하고 있고요. 서른다섯 개의 시설에서는 출발에서 주차까지 실제 운전 중에 벌어지는 모든 상황을 다양하게 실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우와, 이게 말로만 듣던 자율주행차라고 합니다. 겉으로 봐서는 일반 차량과 별로 다를 게 없어 보이는데요. 그럼 제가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추, 추우시면 응따 켜드릴까요?
<laughs> 이게 진짜 알아서 자전거도 피하고 차선도 막 요리조리 움직이고 그런가요?
예, 그런 자율주행차입니다.
어, 너무 신기해서 너무 기대돼요. 이게 바로 오늘 돌아볼 테스트 코스입니다. 그럼 우리 한번 시작해볼까요?
예, 출발해 보겠습니다.
우와! 오! 진짜 발 아무것도 안 누르시는 거죠?
예, 예.
<laughs> 너무 신기해서. 우리가 지금 첫 번째로 가는 코스가 어떤 코스인 건가요?
예, 첫 번째 코스는 이제 오른쪽에 보시는 스쿨존, 스쿨존으로 진입을 하겠습니다.
네.
예, 지금 이제 과속 방지턱이 있어서 이제 주행을 해서
네. 우와, 우와, 우와. 보셨어요? 알아서 속도가 이렇게 줄어들고 막, 막 멈췄다가, 오!
이렇게 통학버스 뒤에서 나오는 이 어린이들 또 감지를 해서 이제 속도를 줄이고 섰다가 가는.
우와. 지금 저렇게 뭐 스쿨존이라든지 방, 과속 방지턱 같은 경우에는 예상이 될 수 있는 그런 거였잖아요.
예.
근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갑자기 튀어나오는 그런 거일 텐데 이런 것도 막 감지를 하고 그러나 봐요?
센서를 이제 카메라 센서를 쓰고 있고, 그리고 저런 어, 모형, 이제 실제 사람을 인공지능 딥러닝으로 학습을 해서 어, 인식이 즉각되고, 그리고 거기에 반응해서 바로 서는 그런.
네. 오. 아.
어떤 기능이 제공이 됩니다.
그러면 굉장히 생각보다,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안정성이 뛰어나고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일단 처리, 저희들이 처리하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게 일 초에 스무 번 정도 어, 처리를 하고 있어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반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뭐 깜빡이도 들어가고요. 이제 차선이 계속 이렇게 자연스럽게 바뀌는데 이것도 지금 자동차가 알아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바꾸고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저희들이 지금 이제 내비게이션 쓰듯이 어, 경로를 목적지를 설정을 했고, 지금은 그 경로가 톨게이트를 통과를 해야 되니까 하이패스 차선으로 통과를 하기 위해서 자동으로 이제 차선 변경을 하는 경우가 되고, 그리고 무사히 톨게이트를 통과를 했습니다.
아, 네. 네. 아,
그리고 지금 터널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제 갑자기 어두워지는 상황에서도 저희 이제 카메라의 밝기를 어, 자, 동쪽으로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기술들을 개발을 해서 지금 잘 어, 자율주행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음. 그럼 가장 빠르게 달릴 때는 속도가 어느 정도 나오나요?
육십 킬로미터까지 달릴 수 있도록 저희들이 면허를 받았어요.
네네네.
그래서 어, 육십 킬로미터는 넘지 않게끔 제한 속도가 이제 육십으로 맞춰져 있어서 그 이하로 어, 달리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러면 지금 신호도 인식하고 사람도 인식하고 다 이제 차선도 변경하고 이러는데, 그러면 굉장히 생각보다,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안정성에 포인트가 맞춰져 있는 거 맞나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어, 인, 사실 인식 속도는 이제 사람만큼 이제 비슷하게 속-, 반응을 하고 모든 걸 처리를 하고 있어서 굉장히 이제 안전하다고 생각하셔도 되겠습니다.
사실 마음도 좀 편한 것 같아요.
예, 예.
일단 저는 사실 자율주행차 타기 전에 제일 걱정됐던 게 무서운 거였거든요. 겁나고 안전하지 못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 정말 많이 했는데 실제로 타보니까 너무 안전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요. 자율주행차가 상용화되기까지는 아직 시간이 필요하겠지만 저는 오늘 이곳 케이시티에서 자율주행차의 기술과 안전을 흠뻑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자율주행차에 대한 궁금증 그리고 안전에 대한 불안감 많이 해소되셨나요? 앞으로도 국토교통부의 정책과 제대로 알고 싶은 것, 그리고 제가 직접 체험해봤으면 좋겠다 싶으신 것들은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리얼 후기 그거 어때? 우리 다음에 또 같이 해봐요. 안녕!